기독교, 우리 기독교의 어떤 특징이 있다면 뭘까요? 죽음 가운데서 다시 사는 거. 죽으면 그만이지. 근데 기독교는 그렇게 말 안 하거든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사는 게 있다는 거죠. 부활이죠. 죽은 사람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나? 그 우리는 보이는 세상이 다가 아니고 보이지 않는 영원한 영의 세계가 있거든요. 그럼 죽은 자가 어떻게 다시 살아나나? 하나님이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신다는 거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고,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조사, 상가댁에 가서도 뭡니까? 부활을 이야기하고, 우리 하나님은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신다. 이게 우리의 믿음이고 우리의 소망이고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영생 기독교예요. 영원한 생명. 이게 우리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이게 다른 종교에는 구원이 없어요. 예, 다시 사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일 절에도 보면은 바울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을 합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